밥포럼에 올 때마다 참 이 모임은 정말 훌륭한 모임이구나. 이렇게 많은 그 자원봉사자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도와주시니까 이런 풀뿌리 그 평생교육의 장이 마련되는구나 하는 것을 느낍니다. 어떤 분들이 오셔서 어떤 일을 도와주셨고 또 어떤 감상을 갖고 있는지 이거 알아보는 것도 대단히 흥미있는 주제 같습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공짜도 안 받아본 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게 다 지금 논어책이고요. <laughs> 요거는 이제 저희 여기 김인식 교수님, 네, 옛날에 이거 뜯어야 되지 않을까요?
밑에 있는 게 다 논어책이야. 50에 읽는 논어도 막 있고. 뭐라고 썼는지 제가 저기
네, 이거는 책을 읽어야지 나와 있는 말이라.
네. 5년 100쇄. 아, 100쇄, 100쇄. 200만 부 판매. 20만 부. 네. 논어는 이제 30만 부가 돼가고 있으니까요. 지금 30만 부라는 건 뭐냐면 저희 여기가 강원도 원주잖아요. 원주에 있는 인구 1살짜리부터 내일 모레 죽을 99살짜리 할아버지까지 다 한 권씩 그 책을 사서 봤다는 거예요.
맞아, 맞아. 위에
그게 30만이라는 거예요.
배움은 <clears throat> 배고픔이 아니야.
말씀드리기
눈물로 적시고 미소로 피어나는 영혼의 샘. 교육 전문 컨설팅 잔디와 소풍 영원하리. 황금입술 김인식.
이가인 교수님이 아침부터 일찍 와가지고 이따가 뭐 오늘 카레부터 뭐 진짜 하루 종일 일주일 동안 하셨고, 권성재 선생님 어디 가셨죠? 머슴으로 오셔가지고 오늘 권성재 대표님께서 머슴 대표님 와주신다는데 알았어, 알았어, 기다리세요. 그럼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는 구경만 하지 않는 구경이라고 합니다. 원주시 신림면에 왔는데 저는 직장이 관악구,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에 있는 국민은행 신림남부지점의 지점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김인식 교수님 알게 된 거는 지난 연말에 뵙고 6개월 만인데 하신다는 건 들었는데 너무 뜻밖이 이 인연이 되는 것 같아요. 그 50에 있는 논어인데 사실은 50에 있는 주역이라는 책을 올 2월에 읽었는데 나이가 50이 넘으면 뜻을 같이 하는 친구들, 그러니까 벗우와 벗붕이 있는데 그 벗붕, 뜻을 같이 하는 친구들하고 어울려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지금 이 친구 모임 4명이 한 달에 한 번씩 뜻을 같이 하면서 정신적 교감도 나누고 하는 사이인데 오래된 30년 친구예요. 근데 마침 오늘이 모임이었는데 김인식 교수님이 이 모임이 있다고 이렇게 소개를 해주셔서 같이 가자고 했더니 역시나 뜻을 같이 하는 친구들이 적극 동참을 해줬고 너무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대표해서 우린 뜻을 같이 하니까 교수님 말씀처럼 한 번도 오지 않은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온 사람은 없다고 하잖아요. 다음에 또 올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첫 번째 수업 50에 있는 논어 제 대표님께 사인도 받았거든요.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강의 소감 번창하시길 바라고 축하드립니다. 네.
아, 역시 말씀하시는 게 3년 전부터 준비한 그런 멘트로 하십니다. 아, 역시 네, 훌륭하십니다. 네, 제가 들었어요. 아, 그럼 이쪽에 있는 전체를 대표해서 하신 것 같고, 네. 이쪽에서 대표로 한 분이 누가 또 해주시면 돼요. 아, 평창개천 그 컨트리 걸이신데, 네, 높으신 분이 소장님이시라서 자, 일로 오세요. 네, 네. 무슨 일 하시는지.
아, 저는 이제 그 평창군의 개촌 보건진료소의 소장이고요. 아, 저 이번에 그 개촌 클래식 축제라고 해서 현대정몽구재단에서 후원하는 그 이제 축제인데 올해 11회였고 내년 12회 때 오시면 제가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앉아서 왼쪽 분 한 번 살짝 보시고 오른쪽 한 번 살짝 보시고 어떻게 좀 가까운 분이신가요? 네, 그럼 빨리 그 사람한테 미안하다 그러세요. 네. 이런 데 와서는 모르는 사람 옆에 앉아서 아는 사람을 만들어가는 거지, 지가 맨날 보던 사람 옆자리에 앉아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려면 뭐하러 여기 왔어. 그러니까
참석하시는 분들 모두 세 가지 강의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첫 번째 논어에 대한 강의도 너무 유익하게 들었고요. 딱 50에 있는 강의, 50대 강의가 너무 좋았고요. 다음으로 이어지는 아코디언 연주, 노래 불러주시는 그 시간 통해서 각본이 있는 게 아니라 저절로 더 흥이 더해지면서 이루어진 이 시간이 정말 행복했습니다.
항상 분위기가 좋은 자, 지금 뭐 간식 드시고 식사하시고 그러는데요.
또 노래 불러주신 분 제목이 참 좋다였거든요.
환경적 측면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이제 나무젓가락.
한테 아니 지금 이 영상은 아이들이나 일반인들한테 어떤 교육용이라면 이사장님 본인 아니면 저 또래 이제 나이 많은 분들한테 좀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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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나이가 들어보니까요. 가장 두려운 게 뭐였냐면요. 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일을 하다가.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 나눔이라고 하는 뭐 봉사 이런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 요새 아주 굉장히 깊이 느끼는 게 뭐냐면 사랑하며 살자. <laughs> 네, 왜 이렇게 욕심을 낼까? 굉장히 부질없는 짓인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아마 이태석 신부님의 삶이 주는 교훈인 것 같아요. 선물이고. 다 웃고 이렇게 얘기 나누고 하잖아요. 이런 모임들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숨가쁘게 어떤 삶이 굉장히 바쁘잖아요. 바쁨 속에서도 이런 좀 여유를 갖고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공유하는, 다른 사람의 어떤 삶에 대해서 공유하는 이런 그 자리가 좀 많이 마련됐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한 달 전에. 이런 그 이타심과 공감 능력 있잖아요. 이 부분을 그 살았던 사람 사례를 계속적으로 던져야 되겠구나. 지금처럼 뭐 정치 유튜브처럼 막 갈등하고 갈라놓고 막 이러잖아요. 이래서는 안 됩니다. 그걸 이거를 어떻게 부딪혀볼까 하다가 아, 유튜브를 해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제 유튜브를 시작을 했습니다. 예, 유튜브 제목은 예, 구수한 PD의 공감 36.5라고 그래가지고 36.5라는 것이 이제 사람처럼 살아보자. 공감 36.5. 예, 이 재단 일을 하면서 유튜브를 하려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은 그냥 앉아서 막 떠들면 되는데 그렇잖아요. 요새 정치 유튜브. 근데 제가 그 추영지 10분을 한 그게 몸에 배가지고 방송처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어머, 굉장히 힘든데도 불구하고 하여튼 좋은 사례들을 계속 거기다 공급을 할 겁니다. 이런 사례를 한번 소개했으면 좋겠다 얘기하시면 저희한테 재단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그 취재해서 네, 또 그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제가 평생 동안 가슴에 삼아야 될 한 글자가 있다라고 하면 그 글자는 무슨 글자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공자가 이 서를 얘기를 해줬다라고 기록이 있습니다.
네.
이 서가 이제 용서할 때 서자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거를 또 설명해 놓은 게 기소불요 물시어인이다라고 설명을 해놨더라고요. 이것은 이제 내가 하고 싶지 않은 말을 다른 사람에게 시키지 마라, 그런 뜻인데요.
네.
오늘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이 어구가 많이 생각이 나서 앞으로 저도 좀 모자라긴 하지만 이렇게 많이 좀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기 세 분이.
저녁 식사의 그 메인은 그 카레밥이었었는데요. 이것도 이 봉사하시는 분께서 정말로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그렇게 저희들이 모두 즐겼습니다.
그 스피커를 우리 아우가 스피커를 사서 사람들한테 쫙 할 때까지 내가 이 프로모션을 계속 할 거야. 그러니까 언젠가는 JBL로 그냥 빵빵거리는 걸로 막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는 그 상황을 한번 기다려봅니다. 제 꿈도 그리고 우리 아우의 꿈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이제 단체로 오신 손님 아까 소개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단체로 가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단체로 소개할 수 있는 상황은 못 되고, 우리 이제 어떤 여러 분위기가 있지만 오늘 처음 오신 분만 먼저 인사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김상규입니다. 저 뭐 이제 주장님께서 말씀하신 창공을 지킨 건 아니고요. 창공을 지키게끔 그 항공기를 띄우는 정비 역할을 했던 김상규입니다.
저는 여기 원주 혁신도시에 28년 된 시사 매거진이라는 언론사의 기자로 근무하고 있는데요. 좋은 거 좀 많이 알리자. 광고 따는 돈을 벌고자 하는 거 말고 좋은 거 좀 지역을 위해서 많이 알리자. 그래서 네이버 검색창에 김흥재 기자 치면 어떤 글을 쓰는 게 나오니까요. 이름은 김흥재, 흥부와 재배, 흥재수 없어가 아니라 안재자입니다. 일어날 흥, 부재할 재자. 할아버지께서 돈 많이 주고 작명하신 이름입니다. 앞으로 이 자리 오늘 아까 강의를 논어에 대해서 아까 교수님께서 최 교수님께서 인생은 선택이 아니라 방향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보니까 오늘 여기 오기 전에 느낀 게 뭐냐면 강의를 듣고 이 안에 근 한 10,000명이라는 연락처가 있더라고요. 근데 세상은 그들은 저한테 관심이 없더라고요. 제가 그들한테 먼저 다가서서 했던 거지. 그래서 뒤늦게나마 아, 내 와이프한테 인정받는 삶을 살자. 행복은 내 옆에 있더라. 서촌에 뜬구름 잡지 말고 앞으로 인생은 좀 그렇게 가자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집사람이나 아이한테 인정받는 아버지이자 배우자가 되고 싶어서 이 자리에 또 느낀 바가 있습니다. 하여튼 잘 부탁드리고요. 보다 나은 삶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밥 잘 먹고 기분 좋게 좀 남은 시간 좀 즐기다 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런데 이 시사 매거진은 어떤 잡지일까요?
네, 4대 28년 된 4대 월간지에 대통령실에 들어가는 잡지입니다.
네. 되고 싶어요? 카페 사장님이 되고 싶은 이유는? 재밌을 것 같아서. 엄마 아빠 이름을 이야기할 때는 김학자 레자입니다. 뒤에 다 자자를 집어야 돼요. 그렇죠? 저는 김학자 레자 아빠, 그리고 김 미자 옥자 엄마 사이에서 사랑해서 태어난 김정선입니다. 박수. 네,
건배사.
건배사 어느 분이 하시면 될까요? 아, 그냥 묻겠습니다.
내가?
네, 건배사. 네.
오늘 요 밥포럼 뭐 정말로 즐거웠습니다. 뭐 인문학에서부터 멋진 그 이 아코디언 연주, 그다음에 뭐 이 평안님, 그다음에 최재수 교수님, 정말 이 전문 그 가수님들 분들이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의 건강과 밥포럼의 영원한 발전을 위하여.
네, 축하합니다.
이번 9월 달에는 저희 집에서 밥포럼을 합니다. 그러니까 9월 달. 9월 달 맞지?
네, 네, 8월 여름 캠프.
그럼 8월은 개촌에서 할까 봐요.
여름 캠프 잡아주시면 준비하겠습니다.
7월 달을 그 우리 포디프레임 가가지고 있는 상황들을 다 만들어 보는 거예요. 다 만들어 보고 거기는 이제 화덕도 있고 그래서 뭔가를 하고 8월 달 만약에 이제 개촌을 가게 되면 이제 9월 달은 우리 원주에 산막 우리 스쿨이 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 원주 문막 쪽에 거기는 리조트야, 리조트. 우리 집에 비하면 리조트. 그래서 아주 정말 거기 막 떠들어도 쫓겨날 일도 없고 아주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렇지.
네. 그리고 이렇게 먹고 그러는 게 우리가 조금 약간 누추한데 거기 가게 되면 진짜 리조트예요, 리조트. 그래서 함께하는 상황들에서 그때는 제가 뭐 물론 평화님도 우리 아우님도 계속 오셔야 되고 미사리에 있는 동생들을 조금 불러야 돼요.
네. 네. <laughs>
네, 싹 다 불러가지고 아니 제가 이제 어려서 기타 하나 들고 먹고 살았을 때 있던 애들 딱 불러가지고 그날은 그냥 뭐 싹 다
저기 넓으시니까. 소도 한 번이
선물.
돼지 한 마리 잡읍시다.
아, 그리고 그때 저기 뭐야, 예, 그 전까지
뺀 다음에 천막을 가서
그럼요.
만석이는 우리가 목표를 끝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뭔가 좀 보여줘야지.
8월에 오시면 제가 당뇨 검사도 해드리고 혈압 검사 막 이런 거 다
예. 예.
그러니까
해드리고
그거 너무 좋다.
여기서 건강 체크하고
야, 당뇨검사하고.
1박 하고 막 진료대 다 깔고
개촌에서 8월에 건강 체크해서 몸을 좀 만든 다음에 여기 가서 포캉스를
좀 낸 다음에
아, 당뇨검사가 바로 나와요?
즐기는 거야. 드레스를 입고.
바로 그 다음 날엔 바로 나와요?
아, 그날 나옵니다.
그날
5분이면 나옵니다.
어떻게 드레스를 한 두 벌 준비할까요?
5분. 드레스 코드야, 드레스 코드.
드레스 두 벌 준비할까요?
아, 네.
이렇게 6월달 밥포럼을 모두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이처럼 자신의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만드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은퇴 이후에 자신의 삶을 엮어가시는 이런 많은 분들, 앞으로 제가 더욱더 많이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그 자극제가 되도록 노력하겠고요. 며칠 전 제가 시부아 포럼, 시니어 브릿지 아카데미 포럼입니다. 거기에서 강연했던 내용 조금 보태면서 권대욱TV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은 몰입할 수 있어야 되죠. 제가 볼 때 행복이라는 건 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몰입, 그리고 몰입할 거를 만드셔야 된다는 거죠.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일에 몰입하면 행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그것이 무엇이 됐든 오늘 이 강의가 끝난 후부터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일이 뭘까? 뭘 하면 내 가슴이 뛰고 눈이 반짝거릴까 생각하시고 그거를 하기 위한 준비를 지금부터 하십시오. 바로 시작할 수 있으면 바로 하십시오. 그렇게 5년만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노력하시면 세계 제1의 전문가가 되시고 그 분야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직업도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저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유튜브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걸 지금 직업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와서 좀 찍어달라는 사람도 많이 생겨요. 자기를 인터뷰해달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뭘 하려고 하냐면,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잖아요. 뭐 칠순잔치도 있고 팔순잔치도 있고 출간 기념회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걸 사람들 보면서 그냥 띵가띵가 먹고 마시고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그걸 토크 콘서트로 구성해서 제가 인터뷰어가 되고 그분이 인터뷰이가 돼서 그분의 일생을 갖다 담는 다큐멘터리를 1시간짜리를 만든 거죠. 그래서 그때 그 참석했던 자제분들이나 그러면 우리 아드님이 생각했던 아버님의 어떤 모습이었어요? 어머니의 어떤 모습이었었나? 또는 그분들의 친지, 이분들이 전부 다 그 영상들을 담고 그 다음에 그분들이 쭉 살아온 족적을 다 담아서 한 편의 드라마 같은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주는 프로젝트를 지금 시작했습니다. 무미건조한 이런 삶을 살지 마십시오. 여러분 다 하실 수 있고 여러분 갖고 계신 경험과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지식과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그 인사이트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거죠. 언제 하느냐? Do it now.
기다리지 마십시오. 내가 뭐뭐가 되면, 내가 언제가 되면, 내가 어떻게 되면 하겠다는 생각 버리십시오. 바로 하시면 됩니다. All external expectation, all pride, or even embarrassment for the failure, just fall away in the face of death. 그러니 there is no reason not to follow your heart. 여러분 가슴이 뛰는, 가슴이 시키는 일을 하지 않을 이유가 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반드시 여러분에게 좋아하는 걸 찾아서 그걸 직업으로 만드실 만큼의 노력을 기울여서 그걸 반드시 만드십시오. 어떻게 언제 하느냐? 바로 지금 시작하시라 하는 것이 제가 드리는 메시지입니다. 가장 행복한 노년의 삶은 한마디로 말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만드는 사람이에요.
Thank you for always watching 권대욱TV. Your support means the world to me. I promise to repay your kindness with even better content.
권대욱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